이게 웬만한 레스토랑 스테이크보다 맛있을 겁니다. 관리할 때 꼭 먹는 닭가슴살. 이제 좀 맛있게 먹어봐요. 먼저 닭가슴살을 키친타올로 물기를 잘 닦아주시고 벌집처럼 칼집을 내주세요. 칼집 낸 닭가슴살에 맛소금이랑 후추 살짝 뿌려서 밑간 해주시고요. 마늘은 준비해서 꼭지는 두께 슬라이서로 날려주시고 적당한 굵기로 편 썰어주세요. 칼질해도 되지만 요런 도구 있으면 폼나고 더 편합니다. 팬을 준비해서 올리브유 다섯 큰술 정도 둘러주세요. 약불에서 간마늘 한 큰술 넣고 갈릭 향이 코끝을 자극하면 닭가슴살을 올려주세요. 약불에서 살짝 닭가슴살을 구우면서 마늘을 좀 끼얹어 혹시 모를 잡내를 잡아주시고요. 닭가슴살에서 나오는 물이 튈 수 있으니 뚜껑 덮고 양면 모두 이, 삼 분 정도 찌듯 구워주세요. 기다리는 동안 비타민을 채워줄 홍고추, 매운맛으로 퍽퍽함을 잡아줄 청양고추 하나 잘 썰어놔 주시고요. 버터를 한 큰술 넣어서 살살 녹여주세요. 버터도 녹고 내 다이어트 의지도 녹아갈 때쯤 편 썰어뒀던 마늘을 넣고 진간장 한 큰술 넣고 고추들도 넣어주세요. 버터는 살찌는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그래도 우리 월급만큼만 넣으니 이 정도는 맛을 위해서 양보해 줍시다. 꿀 한 큰술 넣고 양념이 잘 배이게 소스를 끼얹어주세요. 이렇게 닭가슴살 완성입니다. 근데 우리가 운동 능력은 부족해도 소화 능력은 또 장난 아니잖아요. 이렇게만 먹으면 분명 금방 배고파지거든요. 여기다가 포만감이 좋다고 소문난 양배추를 채칼로 쓱쓱 긁어서 채 썰어주세요. 이게 강남 아줌마들 사이에서 유명하다는 독일 루치사의 채칼입니다. 닭가슴살 보기 좋게 플레이팅 하고요. 여기에 양배추 올리고 시오다리 소스 조금만 부어서 닭가슴살이랑 같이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서 저녁 늦게 뭐 찾을 일은 없을 거예요. 이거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맛있어요. 마늘 썰었던 슬라이서하고 루치필러는 지금 최저가 공동구매 진행 중이니 프로필 링크 참고하세요. 그럼 맛있게 드세요.